일요일 저녁 아쉬워서 야시장에 왔어요. 사람이 왜 이렇게 많지? 일요일 밤인데? 아, 저 뭐야? 김밥 김치를 판다고. 와, 사람 진짜 많다. 일요일 저녁 8시 반.
55원.
튀김이 깨끗하네. 와, 집게로 딱 벌려놓고.
발라주고 마사지 한번 해주고 오이 차차차 햄 짠.
조그만 사이에 빵빵하게 튀어지네.
근데 맛이가 있거든.
<laughs> 예시시. 찻집.
이 집은 홍차가 맛있어요.
뱅글뱅글. 음료수 가게인데도 줄이 되게 길어요. 야시장 맛집입니다.
음료수 가게 이것도 준비해줘야죠.
<laughs>
이게 또 캔디지. 철가는 밀크티.
처음 먹어보는 겁니다.
이렇게 야시장에서 이것저것 사기 때문에 보기에 되게 짠해 보이는데.
따네. 그냥 딱 밀크티 맛이랑 철가는 차 맛.
나가자. 너무 싱겁다. 여기 홍차. 홍차 주세요, 홍차. 어이씨.
아까 샀던 핫도그.
영양. 이거 핫도그 아니고 샌드위치야, 말로는.
<laughs> 맞아, 맞아. 이게 원래 찌롱 야시장의 원조인데 여기 것도 맛있더라고요.
이런 거 안 먹어봐.
아, 맞아. 빵이 우리나라 핫도그 맛이야.
우리 저번에 그 어디서 맛없었는데?
닝샤에서 먹었던 게 되게 맛있었어.
어, 맞아, 맞아. 이게 생긴 게 다 비슷해 보여도 달라.
완전 달라. 이 집은 아까 발라준 그 마요네즈가 느끼하지 않아.
어. 근데 마요네즈도 보기엔 똑같이 생겼거든.
맞아. 여기 거는 전혀 안 느끼하고 맛이 되게 살아있다. 빵이 되게 쫀득쫀득해. 근데
아, 코가 자기 긁고 있어.
<laughs>
아,
탕후루.
진짜 조그마다, 딸기.
그러게. 대만 조기교육의 현장. <laughs>
우리나라였으면 지금 애들 막 울고 막 엄마 아빠가 막 끌고 가고, 그지?
이런데 한다면 등짝 맞지. 피카치오 이 가게 줄이에요. 谢谢. 고구마볼인데 고구마가 들어갔는지는 모르겠는데
야, 들어가긴 갔겠지. 몇 프로나가 중요한데.
그래도 되게 이 맛이지.
<laughs> 고구마향.
있어. 고구마 향 있고 엄청 쫄깃거려요.
여기 좀 두툼하다.
그래, 씹는 맛이 있네. 형이 여기 왜 있어? 여기는 핫바집이에요. 한국이랑 다른 거는 핫바 안에 계란편을 넣어줘요. 하나에 800원. 깨끗하다.
고추냉이.
아빠, 한국 사람들이 보기에는 이걸 왜 기다려서 먹나 할 거예요. 한국에선 되게 흔한데 대만에는 이게 흔한 편은 아니야, 그지?
근데 야시장이 다 있어.
뭔 소리야?
<laughs> 왜? 고추냉이? 어떡해, 어떡해.
아, 나 너무 눈물 났어. 우리나라 핫바보다 생선 맛이라고 해야 되나? 그게 더 맛이 더 진하네. 살도 우리나라 건 좀 쫀득쫀득한데 요거는 부드러워.
그 용산사는? 비교했을 때.
기억이 잘 안 나는데 맛있긴 해.
뭐였지?
맛있어야 돼.
야, 红豆一个，芋头一个。谢谢。 우리나라 풀빵. <laughs>
이거는 단팥, 얘는 타로.
팥부터. 내가 이 대만 풀빵을 좋아하는 이유. 속이 공간이 하나도 없어요. 꽉 차 있어요. 가득 찼는데 맛은 그냥 그래.
<laughs>
왜냐면 좀 건강한 맛이야. 단맛이 좀 약해.
아,
두 번째는 타로. 요거 기대되네.
이게 더 비싸. 맛있어야 돼.
요거는 팥만큼 가득 차진 않았는데 가득 찼는데 삐져나오네.
<laughs>
일요일 밤 야시장에서 7,000원 가지고 야식 먹기. 여기까지. 뿅.
배는 안 짰어요.
<laughs>
<laughs>